지난달 삼십일일 현지 시간 포브스 등은 페이스북이 개발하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채팅 로봇 챗봇 이 자신들만의 언어로 대화하는 사실을 포착해 이를 강제로 종료했다고 보도했다. 페이스북은 현재 인간의 대화를 모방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에이아이 챗봇을 개발하고 있다. 페이스북은 챗봇에 인간이 사용하는 단순한 언어를 입력해 이를 이용해 만든 문장으로 서로 협상하는 대화를 훈련하고 있다. 해당 챗봇은 고객을 응대할 목적으로 개발 중인 프로그램이었다. 이에 페이스북의 에이아이 챗봇은 인간도 이해할 수 있는 평이한 수준의 언어를 구사했다. 그러나 챗봇과 챗봇이 반복 대화하도록 훈련을 시켰더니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챗봇이 사용한 대화는 아래와 같았다. 밥, 밥, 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나는 그 밖의 모든 것, I can can I I everything else, 앨리스, 앨리스, 공을 갖고 있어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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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balls have zero to me to me to me to me to me, to me to me to me to. 인간의 언어로는 전혀 말이 되지 않는 문장이었지만 다른 챗봇이 이를 이해한 듯한 대답을 내놓은 것이다. 이 모습을 본 챗봇 개발진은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하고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해 대화하도록 다시 설계했다. 이에 일각에서는 챗봇이 대화를 통해 진화하면서 스스로 언어를 만든 것이라는 분석과 단순한 오류로 인한 대화 가능성 등을 제기했다. 한편 페이스북은 대화형 인공지능 기술 기반 스타트업 오질로, 아질로를 인수했다고 밝혔다. 오질로는 삼십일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페이스북 메신저 팀에 합류하게 됐다고 발표했다. 페이스북도 대변인을 통해 전 세계 십이억 명의 사람들이 메신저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라며 페이스북 메신저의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능을 접목하기 위해 오질로 팀과 함께하게 돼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인수 사실을 밝혔다. 권순걸 기자 숭얼 앳 인사이트 점 씨오 점 케이알.